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저희가 좀 깊이 들여다볼 이야기는요. 가수 조은지 씨, 아시는 분들은 포천 아가씨로 많이 아실 텐데요. 보내주신 인터뷰 녹취랑 또 여러 기사 자료들을 바탕으로 해서요. 그 25년 넘는 긴 무명 시절의 어떤 고독, 역경 이런 걸 딛고 일어선 그분의 좀 진솔한 삶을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네, 그럼 한번 이 자료들 속으로 같이 들어가 볼까요?
네, 이게 단순히 뭐랄까 한 가수의 성공 스토리라기보다는요. 한 개인이 정말 그 꿈을 지키려고 현실하고 어떻게 싸우고 또 스스로를 다독이면서 살아왔는지 그런 깊은 기록인 것 같아요. 특히 그 평생 눈물로 살았다 이런 고백에서 시작해서 지금은 또 감사와 희망을 이야기하시기까지 그 과정이 참 인상 깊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제목을 이렇게 한번 잡아봤어요. 눈물과 고생 딛고 피어난 노래 포천 아가씨 조은지의 25년. 그리고 부제는 무대 위에서만 진짜나 지역 인정향한 외침과 감사 이렇게 달아보면 어떨까 싶네요.
아, 네. 제목이랑 부제가 딱 와닿네요.
조은지 씨 본명도 조은지 씨고 올해 58이시죠. 2019년에야 이제 정식으로 음원을 발표하셨지만 사실 무대 경력은 훨씬 길어요. 25년이 훌쩍 넘었으니까요. 그 경기민요란 국악으로 처음 시작하셔서 봉사 무대까지 정말 가리지 않고 활동하셨다고 해요. 근데 들어보니까 삶의 시작부터가 좀 순탄치 않으셨더라고요. 부모님 일찍 여의시고 경제적으로도 어려웠고 그러다 보니 형제들하고도 좀 관계가 멀어졌다고 이런 말씀도 하셨어요. 형제들은 다 잘 사는데 제가 제일 못 살다 보니 연락을 안 하게 되더라고요. 이 말에서 그 느껴지는 외로움의 깊이가 좀 상당했을 것 같아요.
네, 그쵸. 그리고 또 연예계의 그 냉혹한 현실에 대해서도 아주 직설적으로 언급을 하셨어요. 그게 또 인상 깊었는데 이 바닥은 돈 아니면 백이라고. 현실을 딱 보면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스폰서 제안을 거절했다는 거잖아요. 그 이유로 그게 제 자존심이었으니까요. 라고 딱 잘라 말씀하시는 부분이 있죠.
아, 네. 그 대목이 정말
네, 여기서 우리가 좀 주목해 볼 만한 게 조은지 씨가 그런 극한의 상황 속에서도 돈 아니면 백이라는 그 현실 논리에 타협하지 않고 어떻게 자존심을 지켰는가 하는 점인 것 같아요. 어쩌면 그게 결국 자신만의 길을 갈 수 있었던 뭐랄까 가장 큰 힘 아니었을까 싶기도 하고요.
그 돈 아니면 백이라는 현실 앞에서 스폰서 제안을 거절했다는 거, 그게 정말 대단한데요. 그럼 그 자존심이 구체적으로 그분의 음악 활동이나 뭐 삶의 방식에 어떻게 나타났다고 볼 수 있을까요?
그 대표곡 포천 아가씨가 탄생한 배경 자체가 그 연장선상에 있는 것 같아요.
포천에서만이라도 1순위로 불려나가는 가수가 되고 싶었어요. 이런 절박함이 담겨 있잖아요.
아, 네. 포천에서만큼은.
그렇죠. 그 꿈을 위해서 또 당장 먹고 살아야 하니까 생계를 위해서 옷가게도 하시고 프리마켓 나가서 직접 만든 모자, 뭐 보석 박은 고무신 이런 거 파시고 심지어 장아찌나 효소까지 만들어서 파셨다고 하니까 얼마나 치열했는지 알 수 있죠.
와.
그때 하신 말씀이 또 있잖아요. 몸뚱이만 안 팔고 도둑질만 안 해봤지 할 수 있는 건 다 해봤어요. 살아남으려고요. 이게 그냥 고생했다는 얘기가 아니라 정말 자신의 원칙을 지키면서 버텨낸 그런 기록인 셈이죠.
이건 다 하셨네요. 그 치열함이 느껴집니다. 근데 그렇게 지역을 대표하는 노래까지 만들어서 불렀는데 정작 그 지역 사회의 반응은 좀 기대에 못 미쳤던 모양이에요.
네, 그런 아쉬움을 토로하는 부분이 있죠. 포천 출신 스타, 뭐 임영웅 씨에 대한 자부심은 포천 시민들이 다 가지고 있는데 정작 포천을 노래하는 본인에게는 좀 무관심했다는 거예요.
아,
포천 사람들 좋아요 한번 눌러주지 않아요. 말 한마디, 추천 한 번이 그렇게 어려운 건지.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이게 참 지역 기반 예술가들이 겪는 현실적인 어떤 소외감? 이런 걸 보여주는 대목 같아요.
전국적인 명성과는 또 다른 문제군요. 지역에서의 인정이라는 게.
그렇죠. 그 간극이 분명히 존재하는 거죠.
그래도 그렇게 힘든 시기에 힘이 되어준 분들이 계셨다는 건 참 다행이에요. 얼굴도 모르는 정하영 씨라는 분이 도움을 주셔서 첫 라디오 출연을 하셨고 그 감사함을 평생 잊지 않겠다고 몇 번이나 말씀하셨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또 국악 스승님들이나 뭐 레이스 공장분들이나 이런 작은 격려와 도움들이 모여서 큰 힘이 되었겠죠.
그럼요. 그런 작은 인연들이 모여서 버틸 수 있었던 거죠. 근데 가장 좀 극적인 시기는 2023년이었던 것 같아요. 자료를 보면. 경제적으로도 너무 힘들어지고 건강도 나빠져서 결국 집까지 잃고 그 가게에서 추운 겨울을 나셨다고 하잖아요.
가게에서 겨울을요. 와.
네. 엄동설안의 가게에서 지냈어요. 뼈가 시릴 만큼 추웠죠. 이렇게 표현하셨는데 어휴, 정말 상상하기 힘든 고통이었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질문을 던져주는 것 같아요. 사람은 그 극한의 고통 속에서 뭘 배울 수 있을까?
음.
조은지 씨는 바닥을 쳤으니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다. 이렇게 스스로를 다독였고 어느 순간 손이 합장되면서 감사합니다. 소리가 나왔다고 고백을 하세요. 그러니까 가장 깊은 절망 속에서 역설적으로 감사를 발견하게 된 거죠.
와, 바닥에서 오히려 감사를 배웠다니 정말 놀랍네요.
그렇게 바닥을 치고 감사함을 깨달으면서 혹시 음악적으로도 좀 변화가 있었을까요?
네, 공교롭게도 최근에 그 1집에 있던 안녕 내 사랑이라는 곡을 다시 부르기 시작하셨대요. 원래는 포천 아가씨 알리려고 몇 년 동안 묻어뒀던 곡인데 이게 좀 세미트로트 풍이거든요. 전통 트로트보다는 약간 더 현대적인 느낌인데 네, 아무래도 지금의 그 감정과 좀 더 맞는 부분이 있지 않았을까 싶어요.
아, 세미트로트.
주변에서도 이 노래 뜰 것 같다, 뭐 이런 반응이 나온다고 하니 어쩌면 또 새로운 시작이 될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군요. 결국 조은지 씨의 이 이야기는 단순히 뭐 고생 끝에 성공을 바란다 이런 차원을 넘어서는 것 같아요. 꿈을 향해서 정말 끈질기게 걸어온 여정, 또 그 안에서 발견한 어떤 삶의 의미, 그리고 지역사회의 인정을 바라는 마음, 그러다가 마침내 도달한 그 감사의 마음까지 이런 것들이 아주 복합적으로 얽혀서 깊은 울림을 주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조은지 씨가 포천 아가씨로 불러주시는 그 한마디, 그게 저에겐 가장 큰 힘이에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겠죠. 여전히 포천을 위해서 또 자기 자신을 위해서 노래할 준비가 되어 있다. 뭐 이런 뜻으로 들립니다.
네. 이 꿋꿋한 삶의 이야기가 오늘 여러분께는 어떤 생각거리를 던져주었을까요? 어쩌면 우리 주변에도 이렇게 묵묵히 자기 길을 걸으면서 따뜻한 인정과 격려를 기다리는 조은지 씨 같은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네, 잠시 그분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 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